물질은 여유롭지만 여전히 마음은 가난합니다. 군 생활이 편해졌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은 힘듭니다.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싶지만 여전히 마음은 멀리 있습니다. 군 생활을 소망으로 복음으로 밝히려 합니다. 믿지 않는 자가 회심하고 믿고 있는 자가 회복되는 영혼 구원의 청년사역 군선교. 우리 모두 군선교사가 되어 청년 생명을 살리는 복음의 씨앗을 심어보는 건 어떨까요? 당신의 10,000원, 한 청년을 살리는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.